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총선이 끝나고 난 뒤에 뭐 여러 가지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의외로 어, 좀 가슴 따뜻한 이런 얘기들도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정말 대한민국이 옳은 길로 가고 어, 그리고 이십일 세기의 선진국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는 게 우리들의 진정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어떤 진정한 마음에 입각해서 이재명 같은 사람이, 조국 같은 사람이, 그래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그래 뭐 좋다, 뭐 무상급식 논란 기억나시죠, 그렇죠? 무상급식에 대한 얘기, 선택적 복지를 할 거냐 보편적 복지를 할 거냐 뭐 그런 식의 논란, 나랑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까지는 내가 그래도 오케이 받아들일 수 있어. 그런데 이재명과 조국은 안 돼. 왜? 얘네들은 범죄 혐의가 있고 재판을 받고 있고 실제로 실형까지 받은 사람들이니까 라고 우리가 선을 긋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참으로 이제 대한민국 상황에 대해 가지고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현실이 이렇다라 그래가지고 현실 자체를 우리가 부정해버리면은 정말 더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이거는 비단 정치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아, 보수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념이 딱 그거 아니겠습니까? 현실 자체를 우리가 그냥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상황 탓을 하는 게 아닌 거. 그게 보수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죠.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직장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아이, 저 직장 상사가 이상해가지고 후배 직원이 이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잘 안 된 거야 라든지, 아, 막 옆에 있는 새끼가 자꾸 막, 막 나한테 말 시켜가지고 아, 저 새끼 자꾸 나한테만 놀자 그래서 그래서 공부를 못했어 라든지, 이거는 보수의 모습이 아닙니다. 현실을 일단 받아들이고 그 현실을 우리가 아주 엄중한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 현실을 고쳐나가는 나가야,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고 아주 냉철하고 아주 현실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전략을 세우는 거. 그래서 승리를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현실을 옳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거. 그게 바로 보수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지혜도 딱 그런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절망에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스텝으로 가야죠. 이 현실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어떤 식으로 문제점을 해결해 나갈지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 이천수 선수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걱정이 됐습니다. 왜냐면은 그 선거 유세 기간 동안에도 개딸들이 얼마나 극성이었습니까? 그래서 이천수 선수를 막 잡아먹냐 못 잡아먹냐 이거 뭐 구워 먹냐 막 이렇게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뭐 선거 유세 이번에 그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는 자동차를 타고 또 안 다녔다라고 합니다. 그 시장이나 이런 데만 돌아다닐 때도 다 일일이 막 걸어 다니면서 최대한 이제 선거 유세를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그 거꾸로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뭐 해코지를 당할 줄 알고 실제로 뭐 해코지도 당했었잖아요, 이천수 선수가. 그래서 이렇게 총선이 어쨌거나 원희룡 후보도 패배를 했으니까 연예인인데 이천수 선수는 지금 연예인으로서 좀 활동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수 선수가 이번에 인터뷰한 거를 들어보니까 아, 정말 울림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비단 정치의 문제도 아닌 것 같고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우리한테도 꼭 한번 들어봐야 되는 얘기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해요. 나는 정치, 좌우 이런 것도 모른다. 배신자라고 내가 월드컵처럼 선거도 좀 쿨하게 싸울 수 없냐. 이 제목만 딱 듣더라도 뭔가 느껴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무슨 뭐 정치에 엄청난 관심이 있어서 좌가 뭐고 우가 뭔지 막 그거에 대해서 이념적인 이데올로지는 다 막 꿰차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원희룡을 지지한 것도 아니거니와 졌다. 그거 뭐 어떻게 하라고. 그리고 내가 배신자라고 송영길 지지했었는데 어떻게 원희룡 지지할 수 있냐고 배신자라고. 아니 제발 선거라고 하는 것도 정치라는 것도 축구 경기처럼 좀 쿨하게 싸울 수가 없냐. 이게 지금 제목만 봐도 다 지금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원희룡 이제 후보에 대해 가지고 이천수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원희룡 후보가 이제 낙선하고 난 뒤에도 그 현수막을 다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이제 또 주민들한테 낙선 인사까지도 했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후보님이 플래카드로 인사를 대신하는 건 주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해서 나도 같이 따라 나섰다. 원 후보의 그런 소탈함과 진정성을 내가 좋아했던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또 궁금해지는 게 원희룡 후보랑 어떻게 처음 또 알게 됐는지, 송영길을 지지했던 사람이. 그것도 들어보니까 이천십육 년도 월드컵 사 강 주역들이 제주 여자 축구부를 방문했을 때 그때 처음 뵀었대요. 원희룡 후보가 이제 또 제주도 지사 아니었습니까? 근데 보좌관이 절친이다 보니까 몇 번 같이 보다 보니 친분이 쌓이고 서로를 좋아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자기가 그 친분 때문에 처음에는 계양으로 오지 말라고 했대요. 왜냐하면 워낙 민주당이 강해가지고 당선되기 힘든 지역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오겠다라고 하니까 열심히 자기가 도와드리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렇게 도와드렸던 이유가 이재명이만 너무 싫어가지고 국민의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당도 자기는 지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치도 좌우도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순수하게 계양은 내가 자란 곳이고 축구를 처음 시작한 곳이다 보니 함께 축구했던 친구들이 여전히 살고 있는 고향 같은 곳이라 낙후 지역에서 벗어나 발전하려면 일 잘하고 힘도 있는 일꾼이 와야 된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인연 때문에 원희룡을 지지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딱 한 가지, 현실적으로 계양을이 발전하기 위해 가지고 원희룡이 필요했다라고 판단했다는 것이죠. 궁금한 거는 또 송영길과의 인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가지고 그러면 송영길을 지지하게 됐는지를 또 들어보니까 과거에 축구 인생의 은인이래요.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 워낙에 이제 또 자기가 문제가 많은 선수였다 보니, 이건 본인이 하는 얘기입니다. 문제가 많은 선수였다 보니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축구계에서 버려지다시피 했었던 상황인데 나를 정신 차리고 도, 나, 정신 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시 그라운드로 복귀해가지고 은퇴까지 하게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해줬던 사람이 송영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송영길을 지지해줬다는 겁니다. 딱 그냥 들어보니까 이천수 선수의 스타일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뭐 이념, 뭐 정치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어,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지지라는 건 뭐 그게 딱 그냥 되는 겁니다. 그럼 송영길을 지지했으면 이재명을 지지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하필이면 원희룡이었을까?
이유가 간단한 거예요. 이재명은 자기가 보기에 그냥 계양을이라고 하는 지역보다 보다도 국가 전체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민주당이 서울과 이렇게 가까운데 이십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진 게 없게끔 만들었다는 거죠. 재건축 재개발 이슈를 잘 풀어가지고 주민들이 좀 더 편안하고 쾌적하게 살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거의 적임자가 이제 뭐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원희룡 후보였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어떤 리더십이 필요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통. 훌륭한 지도자는 사소한 의견도 귀담아 듣는다. 히딩크는 늘 선수들과 함께 호흡하며 팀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한 뒤 전략을 세웠었다. 그런데 그 정확한 반대가 바로 클린스만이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얘기가 앞으로 우리가 총선을 또 치르고 그리고 뭐 지방선거나 대선을 치를 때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소통을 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몇 번이나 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정치에서 중요한 거는 옳고 그름의 문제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옳고 그름이 중요한 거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시면 안 되냐. 옳고 그름이 중요하니까 첫 단계부터 십 단계 모든 것들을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로 다 접근해서는 답이 안 나와요. 예를 들어가지고 일 더하기 일이 이다라고 했었을 때 그 명확한 팩트, 이 명확한 팩트라고 하는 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이종섭 대사에 대한 문제나 황상무 수석에 대한 문제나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문제 모든 것들이 일 더하기 일은 이다라고 느껴지는 것처럼 다 명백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정치라고 하는 건 학문이라는 거랑은 다르기 때문에 제일 처음부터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쌓여있다라고 한다면은 일 단계부터 진실이 뭔지를 계속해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물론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국민들이 그거를 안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는 국민들의 의견에 맞춰가지고 약간 우리가 낮은 자세로 가고 그리고 약간 승기를 잡고 점점 기세가 쌓였을 때 사, 오, 육, 칠, 팔, 구 점점 강도를 높여가지고 궁극적으로 십 단계가 됐었을 때 일 더하기 일은 이다라고 설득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현재 지금 우리가 어떤 상태에 놓여 있습니까? 국민들 대부분이 압도적인 다수가 진실이 무엇인지 관심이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왜? 정말 말하기 싫은 얘기지만 그냥 싫기 때문이에요. 국민의힘이 그냥 싫다는 겁니다. 윤석열이 그냥 싫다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 그냥 싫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압도적인 다수의 국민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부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현실 자체를 부정해버리가, 부정한다라는 것 자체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보수의 모습이 아닌 겁니다. 이건 엄연한 현실인 거예요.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상태에서 대부분의 국민들이 그냥 싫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어떻게 우리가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잘 이거를 조직해가지고 국민들을 설득할까를 고민해야 되는 게 선거를 치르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싫다는데 그냥 싫다라는 사람에 대해서 일 단계부터 일 더하기는 이지. 왜 그거 이해 못해? 이 더하기는 사지. 왜 그거 이해 못해? 라는 식으로 우리가 따져 묻거나 아 이해 안 돼. 국민들은 바보야. 국민들의 국민성의 문제야. 이래버리면 선거를 어떻게 치르냐고요.
지금 이천수 선수가 얘기했던 게 뭐였습니까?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 훌륭한 지도자는 사소한 의견도 귀담아 듣고 국민들의 의견을 귀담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 반대가 클린스만이었다라는 거. 클린스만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었습니다. 왜 그때 분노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클린스만에 대해서 압도적인 다수가 분노했던 그 포인트가 국민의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실에 대해 가지고 분노했던 포인트랑 같은 건 아닌지 우리가 정말 엄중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